안녕하세요. 비닐봉지를 이제 중국에서 더 이상 수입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폐 비닐봉지 같은 것을 재활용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인건비도 그렇지만 이거에서 사용하는 무, 이거 비닐을 재활용, 재활용하기 전에 물로 씻어야 돼요. 그 어마어마한 물을 어디서 구하느냐? 지하수를 사용했다가는 지하수가, 지하수가 고갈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바닷물을 사용해서 이걸 좀 재활용하자 그랬는데, 뭐 거기 좀 바닷물 근처에다 또 이제 공장을 세워야 되니까 그건 또 몇십억이 들겠죠. 그래서 제가 좀 다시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놨습니다. 이것을 폐 비닐을 어, 어떻게 만드냐? 바로 배를 만드는 겁니다. 배를, 플라스틱 배를 만들자고 하는 겁니다. 제 아이디어는 요 폐 플라스틱 비닐을 여기에다가 배 안에다가 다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서 어, 뭐 불을 때우든 뭐 열기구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폐 비닐을 녹입니다. 그러면 폐 비닐이 녹아, 녹으면 이렇게 아주 강한 다시 플라스틱 재질로 어, 다시 형성이 됩니다. 이거는 굉장히 강한 플라스틱, 이제 여러, 플라스틱이 여러, 여러 겹으로 모이면 굉장히 강해요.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여기 있는 이 폐 비닐을 한순간에 어, 배로, 플라스틱 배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이, 야, 그럴 바에는 그냥 플라스틱 배를 사지. 예? 예, 플라스틱 배 가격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알리바바예요, 알리바바. 도매 가격이 백오십 불이고요. 십오만 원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낮, 소비자 가격이 한 개 낮게 살 경우 한 이십오만 원이에요. 이 정도 플라스틱 배 크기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요게 또 하나 배 크기 있어요. 낱개로 사면 오십만 원, 요게 하나에 오십만 원이에요. 그 다음에 배 여러 개 도매 가격은 이백팔십 불. 이렇게 플라스틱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요, 여러분. 그래서 동남아 제 생각에는 이 플라스틱 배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 비닐을 여기다 많이 집어넣어서. 그래서 이 정도 크기를 배를 이거 온열 이거 녹이려면 어 우리가 일반 중에 사우나 시설에 가면 어 굉장히 이렇게 이런 돔 같은 데 있죠. 그래서 여기다 이 측면에다가 장작불을 넣으면 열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. 그러면 플라스틱이 녹아버리겠죠. 예, 그래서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배가 없어가지고 어, 이런 보틀로 뭐 고기잡이를 하던 뭐 하여튼 예, 그러게 그렇게 배가 비싸요, 여러분. 예. 근데 이 사람들은 예, 주변에 플라스틱이 널려 있죠. 이 사람들도 해결을 못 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쉽게 생각한 아이디어가 그 바로 플라스틱 배를 만든다는 거예요. 그 전국에 이거 플라스틱 전국에 다 있어. 플라스틱이 해변가에. 이걸 재활용을 할 생각을 안 해요. 왜냐면 어, 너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음, 재활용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인건비도 그렇고 이걸 물로 씻어야 되고 또 이걸 또 뭐 여러 가지 이걸 다 해야 돼. 재활용하려면 여러 가지, 음, 전기, 전기값도 들죠. 예, 전기로. 근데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이것을, 어, 여러 겹으로 녹여버리자. 어때요? 여러분 생각에는? 여기 있는 쓰레기 전부 다 플라스틱 어떠, 어떻게 생각, 여러분은 생각은 어떻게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예? 아, 제 아이디어 괜찮지 않습니까? 그냥 비닐을 그냥 여기다 다 넣어가지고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또 어느 정도 압력을 주면, 어, 플라스틱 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어떠십니까? 한 이, 이 플라스틱 배의 수명이 한, 한 이 정도 두꺼우면 한, 한 백 년은 가요. 한 백 년 동안, 백 년 이상 쓸 수 있어요. 잘 하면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